놀라운 축복의 비밀 하신 말씀은 사도행전 제사 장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아멘. 오늘은 기도라는 주제로 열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한 마음으로 기도하라. 한 마음으로 기도하라. 한 마음으로. 초대교회 당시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자들은 바리새인, 제사장들, 레위, 또한 군중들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난 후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열흘간 기도에 힘써 성령의 충만을 받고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가운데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있는 앉은뱅이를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걸으라 할 때 나면서 앉은뱅이 된 자가 일어났습니다. 그, 그 기적의 현장을 보고 그 당시에 있던 제사장들, 바리새인들, 그들이 또다시 소란했습니다. 그들이 사도들과 그런 기적 나타난 걸 이제 핍박하기 시작했죠. 자기들의 위치와 자기들의 기득권이 또 흔들릴 것 같아서 결국은 또 핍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핍박한 그런 내용을 듣고 어, 초대교회 성도들이 모여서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기도했습니다. 그런 핍박과 어려움 속에서 그런 걸 듣고 겁이 나서 두려워하여 벌벌 떨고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한 마음으로 기도했다. 그런 어려움과 환난과 핍박과 시련과 고난과 역경이 올 때 진짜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한 마음으로 함께 소리를 높여 기도합니다. 그러나 가짜 믿음들은 두려워 떨며 도망갑니다. 그래서 우리들에게 닥친 현재, 닥친 어려움, 그 어려움 속에서 우리는 교회 성도들과 함께 한 마음으로 같이 기도를 나누고 중보 기도하며 함께 기도하여 모든 어려움을 헤쳐나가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게 바로 진짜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교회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했다. 우리가 소리를 높여 기도했다고 했습니다. 그런 어려운 가운데서 조용히 묵상으로 기도하기가 어렵죠. 부르짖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 조용으로 조용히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조용히 소곤소곤소곤 되며 잔잔하게 기도하는 것도 필요하지만 부르짖어 소리 높여 기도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자기가 받은 기도의 방법, 자기가 받은 믿음의 분량, 자기가 받은 기도의 그 은사의 그런 그것만 주장해서 자기보다 다른 그런 것을 하게 되면은 함부로 비판하고 비방하고 정죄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성경에 나와 있는 성령의 역사라는 것이 확실하다면 다른 사람의 그런 모든 것도 인정해 줄 수 있어야 됩니다. 그건 틀린 것이 아니라 나와 다른 겁니다. 내가 받은 은사와 저들이 받은 은사가 다른 겁니다. 그러므로 서로가 조화를 이루고 서로 한마음이 되는 것이 중요하죠. 이 초대교회 당시에 사도행전 사 장에 있는 것처럼 그런 핍박과 고난과 역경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것을 이제 그걸 듣고 우리 성도들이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한 그 말씀처럼 부르짖어 통성으로 합심하여 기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바로 통성으로 소리를 높여 한마음으로 합심하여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그들이 듣고 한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바로 처음으로 기도할 때 어떻게 기도했느냐? 그 문제를 해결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한 것이 아니라 대주재, 모든 걸 주관하시고 통치하고 다스리시는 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창조주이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불렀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의 방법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먼저 불렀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우리의 모든 문제, 우리의 모든 환난, 어려움, 역경, 그런 모든 것보다 더욱 크신 위대하고 광대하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부르는 것이 기도의 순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어려움, 이 모든 환난, 이 모든 고난과 역경과 시련을 해결할 열쇠는 오직 하나님밖에 없다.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밖에 없다 라는 것을 깊이 인식하고 시인하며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이 바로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오 라고 하나님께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여.
그래서 우리가 통성으로 합심으로 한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교회 공동체는 친목단체가 아닙니다. 교회 공동체는 유람선이 아닙니다. 교회 공동체는 기도의 공동체입니다. 모이면 말씀 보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하고, 모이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배하고, 흩어지면 세상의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겁니다. 모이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흩어지면 세상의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파하는 이 마지막 때 진짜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날마다 체험하는 그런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시편 제오십 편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라. 환난 날에 하나님을 부르게 되면 하나님께서 건져 주십니다. 그러면 건짐을 받은 우리가 하나님을 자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되므로 네가 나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게 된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방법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여 응답을 받고 하나님의 건지심을 받았을 때 하나님께 감사하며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이죠. 예레미야 제삼십삼 장 예레미야 제삼십삼 장 이 절에서 삼 절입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할렐루야. 전능하신 하나님을 부르라는 겁니다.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여 여호와 하나님을 부르, 부르라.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겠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할 것이다. 소리 높여 한 마음으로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의 아버지를 부르라는 겁니다. 전심으로 온전한 마음으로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신뢰하는, 하나님만 기대하고 하나님만 바라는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찾고 계십니다. 감찰하십니다. 그런 사람을 찾아서 능력을 베풀어 주십니다.
아사왕이 처음에는 하나님을 의지하다가 나중에 교만하여 하나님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다른 세상 것을 의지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샀죠. 그게 전심으로 하나님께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신다는 말씀입니다. 역대하 제십육 장 역대하 제십육 장 구 절의 말씀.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 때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다 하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으며 그때 아사가 또 백성 중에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이 아사 왕이 정이 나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견자를 옥에 가둬버렸습니다. 거만한 거죠. 거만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습니다. 충고와 조언을 안 듣습니다. 자기 고집대로 가다가 멸망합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자는 넘어짐의 앞잡이다. 넘어지게 됩니다. 아사왕이 전쟁에 패하게 됩니다. 멸망을 당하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히 겸비하여 한마음으로 주의 말씀에 순종, 복종, 청종해야 될 것입니다. 한마음으로 기도하라. 교회 공동체는 한마음으로 기도하는 기도의 공동체가 되어야 된다. 하나님만 경외하는 한마음이 되어야 됩니다. 예레미야 제삼십이 장 예레미야 제삼십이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마음에 두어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하죠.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 마음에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함이 마음에 없는 겁니다. 사십일 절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복을 주시는 사람은 하나님만 경외하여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기쁨으로 복을 주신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복을 주시는 사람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한마음과 새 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에스겔 제십일 장 에스겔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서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돌같이 딱딱한 마음을 부숴버리고 제거해버리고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하나님의 마-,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사람은 마음이 한 마음이 되며 부드러운 마음이 되고 새로운 영, 성령을 받아야 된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죠. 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게 하신다. 한 마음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기 위해서 기도한다는 겁니다. 기도하고 전도하고 기도하고 세상의 빛과 소금 역할을 감당하고 기도만 하면 안 됩니다. 구하라! 그러면 찾아야 됩니다. 찾으면 문을 두드려서 열어야 된다는 거죠. 담대하게 예수님을 본받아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로마서 제십오 장 <clears throat> 로마서 제십오 장 오 절부터 육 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 너희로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아 서로 뜻이 같게 하여 주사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하노라. 예수님을 본받아 뜻이 같아야 됩니다. 그래서 한 마음과 한 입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려라. 이럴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응답의 역사가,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게 됩니다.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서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빌립보서 제이 장 <clears throat> 빌립보서 제이 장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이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에 나아갈 방향이라는 겁니다. 마음을 같이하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고 서로가 서로를 낮게 여기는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가 되라.
이런 가운데 어떤 어려움과 역경 속에서도 고난 속에서도 이기고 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받게 되는 것이고 놀라운 기적 역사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 뵙게 되는 것이며 하나님의 뜻대로 항상 행할 수 있는 놀라우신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 이 마지막 때 어떠한 어려움이 닥칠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한 뜻으로 하나가 되어 진정 기도의 공동체, 바로 유람선이 아니라 구조선이 되는, 생명을 살리는 구조선이 되는 교회 공동체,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